안녕하세요 여러분. 바이올린 한곡 완성하기 김규진입니다. 우리가 지난 비행기 강의에서 라, 시, 도샵, 미, 파샵, 솔샵을 배워봤죠. 오늘은 두 번째 줄 A현의 삼 번 손가락만 새로 배워보겠습니다. 일단 똑같아요를 하기 위해서 어떤 음정들이 쓰이는지 말씀을 미리 드리면 라, 시, 도샵, 레, 미, 파샵까지 차례대로 여섯 개의 음정을 쓸 거예요. 자, 일단은 두 번째 줄에서 왼손 안 짚고 활 연습만 좀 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라를 길게 오른팔을 최대한 릴렉스 해준 상태에서 충분히 연습해 볼게요. 두 번째 줄의 각도를 맞추고 활을 아래에서 위에까지 최대한 길게. 악기를 처음 잡자마자 왼손이랑 같이 연습하는 것보다 이렇게 활 연습 충분히 하고 시작하시면 훨씬 더 힘을 내려놓고 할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오늘은 우리가 두 현을 사용하게 됩니다. 그래서 A현과 E현의 각도 차이 및 거리를 좀 익혀볼게요. A현부터 그 다음에 E현으로 옮겨서 다시 A현으로 돌아오시는데 너무 많이 가서 세 번째 줄을 건드리거나 반대로 너무 조금 가서 E현이랑 겹쳐 나오지 않게 E현에서 다시 A현 맞추고 다시 E현, A현. 천천히 정확하게 연습해 보세요. 이제 라부터 차례대로 올라가 볼 거예요. 입으로 같이 음 이름을 말씀해 주시면 기억에 더 잘 남습니다. 두 번째 줄에서 아무것도 안 짚고 라, 일 번 시, 이 번 도샵, 삼 번 레, 옆줄로 옮겨서 미, 일 번 파샵. 똑같아요는 이렇게 여섯 개지만 우리가 비행기에서 솔샵을 배웠으니까 솔샵까지 해볼게요. 이 번 솔샵, 라, 시, 도샵, 레, 미, 파샵.
솔샵까지. 주의하셔야 할 점은 이 번 도샵과 삼 번 레 짚으실 때 손가락 끝을 잘 붙여주셔야 합니다. 둘은 반음 관계이기 때문에 손가락에 가깝게 되는 건데요. 손가락이 붙는 게 아니라 손끝이 붙어줘야 돼요. 손끝이. 오늘도 마찬가지로 강의 정지하시고 여섯 음정 충분히 연습하고 오세요. 다녀오시면 퀴즈 나갑니다. 혼자서 한 이십 문제 정도 더 내보셔도 좋습니다. 문제를 내는 속도도 조금씩 올리시면서 점점 더 빨리 연결시켜 보려고 해보세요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연주를 해볼까요? 비행기하고 다른 점은 비행기는 활을 옮길 일이 없었죠. 똑같아요는 두 현을 써야 하기 때문에 두 현 사이의 각도를 잘 맞춰서 깔끔하고 정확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연습하세요. 처음부터 네 마디, 한 번 더. 그 다음 네 마디는 쉬워요. 레부터 한 음씩 내려갑니다. 그래서 일 번, 이 번, 삼 번까지 손가락을 잡아 놓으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전체 갈게요.
오늘 여섯 개의 음정으로 똑같아요를 연주해봤습니다. 다음 강의에서 똑같이 여섯 음정으로 작은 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